똑바로 치는데 그 주안점이 몇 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 왼손이 주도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포인트는 우리가 이 티가 있으면 왼손이 주도해서 왼손으로 하여금 그 뒤로 백스윙을 해가지고 앞으로 똑바로 가는 겁니다. 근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반드시 그 왼손에 그 힘을 주고, 그 어떤 분은 약 3분의 2는 왼손에, 3분의 1은 오른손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왼손이 주도권을 줌으로써 이것이 그 뒤 백스윙 뿐만 아니라 앞으로 피니시하는 데도 상당히 도움이 되기 때문에 왼손이 주도하는 그러한 그 스윙을 해야 됩니다. 또 한 가지는 그 실제 그 공이 맞는 이 위치는 똑바로 맞는 위치는 불과 약 이 공을 그 기준으로 해서 그 후방 10cm, 그 15cm 혹은 전방 10cm, 15cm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위치에서 어떻게 그 여하에 똑바로 그 치느냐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전방 그 이 공으로 해서 후방 15cm, 전방 15cm 이 부분에 그 클럽 페이스가 그 이 공의 그 중앙에 맞도록 하는 그런 타법을 쓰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치면은 여기는 약 1m 정도의 그 간격이 있고 약 70m 정도가 되는데, 여기서 막 친다고 하면은 이렇게 해서 똑바로 올려가지고 똑바로 치는 것이죠. 똑바로 치는 것인데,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똑바로 치게 되면 공은 똑바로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왼손 주도하에 친다. 두 번째는 그 티를 중심으로 해서 그 후방 그 15cm 내지 20cm, 전방 15 내지 20cm, 여기가 똑바로 가는데 가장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왼손으로 하여금 똑바로 하고, 특히 그 왼손이 그 피니쉬를 할 때 앞으로 쭉 뻗어가지고 공이 원하는 방향으로 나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그 왼손 중심의 그 타법이 똑바로 하는데 무엇보다 중요하고, 특히 그 티를 중심으로 해서 전후방 15 내지 20cm가 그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하는 그런 것을 여러분들이 기억해 두시고 그 연습을 해야 됩니다. 실제 우리가 연습장에서 이와 같이 이제 그 티를 놓고 그 연습을 할 수도 있지만, 여기에 있는 이와 같은 망으로 된 망사가 있습니다. 망사가. 그래서 망이 있는데요. 여기에 우리가 그 티를 놓고 친다고 가정을 할 때, 만약 그 클럽 헤드가 똑바로 갔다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망에 닿지 않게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 뒤로 잘못 휘둘러지면 이 망에 닿고 또 우리가 이 앞으로 휘둘러면 이렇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서 왼손을 중심으로 해서 똑바로 갔다가 똑바로 가고 이런 연습을 통해서 우리가 그 연습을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망사가 있는 그 가상의 벽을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연습을 하라. 이렇게 똑바로 치는 연습을 하면 좋다고. 이런 데는 안전상에도 문제가 없죠. 그래서 혹시 뒤에 걸린다 하더라도. 그래서 우리가 반드시 이런 데서 이렇게 연습을 통해서 정확도를 높이는 그런 연습을 하는 것이 대단히 중요하다. 그래서 왼손 주도하여서 왼손이 백스윙으로 해서 끌고 왼손이 또 앞으로 쭉 빼냈을 때 이렇게 하고, 물론 체중 이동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돼가지고 이제 끝이 나게 되는 것이죠. 자, 우리가 그 공을 똑바로 치기 위해서는 연습장에 가서 연습을 해야 되는데 파크 골프 연습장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위 그 헛스윙 이라고 하는 그런 스윙을 통해서 이제 연습을 해야 되는데, 그 방법은 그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와 같이 이제 우리가 철조망 펜스가 있고, 이 철조망 펜스가 있을 때, 자, 일단은 클럽을 이와 같이 잡고 이렇게 잡고 스탠스를 쓴 다음에 약간 그 힙를 약간 뒤로 빼서 이 철조망에 약간 닿게 한 다음에, 이것이 여기가 이제 그 공이 있다고 가상을 하고, 이 클럽 페이스를, 그 클럽 헤드를 뒤로 반드시 빼가지고 앞으로 반드시 가는 막 그런 연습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그런 연습을 하게 되면 우리가 계속 이 T라고 생각하는 이 마크를 중심으로 해서 그 왼손에 방향을 잡고 왼손에 힘을 주고 반드시 빼서 반드시 그 앞으로 전진시켜 가지고 팔로우 하거나 피니시하는 이런 연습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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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이 클럽 페이스가 뒤로 갔을 경우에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거는 이제 잘못 클럽 페이스가 한 것이고, 이 클럽 페이스를 또 앞으로 페이스를 해서 이렇게 했으면 이것도 잘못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일 처음에 이 T를 중심으로, 현재 마크가 있는 이 마크를 중심으로 해서 왼손에 힘을 줘가지고 왼손이 이 구동을 시키는 구동점이 돼가지고 반드시 왔다 갔다 1, 2, 1, 2, 1, 2, 1, 2 이런 연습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연습장에서 할 수 있는 그 기본기를 익힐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우리가
그 골프를 배울 때 소위 그 똑딱이라는 연습을 통해서 약 3개월 동안 그 공을 똑바로 칠 수 있는 그러한 그 연습을 하게 되는데, 이 파크 골프에서는 그 연습장도 많지 않을 뿐만 아니라 사실 그러한 기본적인 그 똑바로 치는 그 방법을 배우지 않고 직접 그 라운딩을 하기 때문에 그 공이 좌로 우로 간다든지 자기가 원하지 않는 방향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와 같이 이제 공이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물론 뭐 가장 좋은 것은 이와 같은 공을 가지고 연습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왼손이 그 주가 되고 오른손이 부가 돼 가지고 왼손에 힘을 주고 오른손은 그 가볍게 올려놓은 다음에 그 골프 채를 뒤로 반드시 옮겼다가 반드시 치는 겁니다. 이러한 그 모형 전구공이죠. 공인데 이것은 이제 물론 실내에서도 할 수 있지만 이런 전구공을 가지고 우리가 그 연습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앞에 설명한 방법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똑바로 뒤로 이동했다가 앞으로 가는 겁니다. 자, 다른 방법으로 해서 또 똑같은 방법으로 해서 그 뒤로 똑바로 움직였다가 똑바로 앞으로 피니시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와 같은 그 연습을 통해서 우리가 소위 파크 골프 똑딱이라는 이런 연습을 통해서 연습장이나 아니면 필드에 나가기 전에 이런 그 똑바로 치는 연습을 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이런 그 기본적인 연습 없이 직접 그 라운딩을 하기 때문에 라운딩 상황에서 제대로 되지 않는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헤드를 뒤로 똑바로 이동시켜가 앞으로 똑바로 피니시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만약 그 이와 같은 골프공 모형 그 스펀지공인데요. 이런 것을 가지고 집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약간 가볍기 때문에 마찬가지입니다. 또 그래서 이렇게 해서 똑바로 해서 똑바로 치는 겁니다. 자, 보시다시피. 그래서 이제 여기 티가 그 잔디 위이기 때문에 잘 그 정착이 안 되는데요. 그래서 똑바로 이동시켜 가지고 똑바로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똑바로 1, 2. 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1, 2.
One, two. 이제 우리가 3살 버릇 여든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어릴 때 운동의 체득화, 체질화 되지 않고 이제 나이 먹어서 그 운동을 하게 되면 어릴 때 배우는 그러한 노력보다 10배, 20배 더 많은 노력이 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배전의 노력을 해야 이러한 그 똑바로 치는 그 연습이 그 체득화 돼 가지고 자기 몸에서 필드에서 자동적으로 그 나올 수 있게 되기 때문에 그 연습장에 가기 전에, 라운딩 하기 전에 집에서 저와 같은 그 플라스틱 혹은 저런 모형을 가지고 그 연습을 해가지고 소위 그 똑딱이 연습을 해가지고 자기 몸이 자동적으로 공만 보면 반듯 칠 수 있는 그런 그 반응이 나오도록 연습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자, 여러분들도 연습을 통해서 그 똑바로 칠 수 있는 그러한 그 습관, 그러한 것이 체득화되기를 바라면서 다음에는 우리가 그럼 연습장에서 어떻게 그 연습하느냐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